가장 큰 장점이 가격이에요. 여기 백이십 개월 할부까지 진행이 가능하대요.
네, 신...
그러면 십만 원이네?
오늘부터 캠박스.
자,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저희가 코리아 캠핑카쇼에 나왔습니다.
네, 부산까지 내려왔는데요.
왜 내려왔죠?
여기 옆에 보이는 요 자그마하고 있을 게 다 있어 보이는 카라반이 궁금해서 내려왔죠.
자, 오늘 캠핑이너스 제품을 리뷰하려고 여기 찾아왔는데, 캠핑이너스 국산 소형 카라반 일 등 아닌가요?
네네. 네, 캠핑이너스는 이제 안성에 있고요. 안성에 있지만 전국에 지금 소형 카라반을 가장 많이 보급하고 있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어, 튼튼하게도 만들고 귀엽게도 만들고 이쁘게도 만들어요.
네, 기존에 모터홈을 제작했던 분이 이제 대표님이시거든요. 그리고 그 직접 설계도 하시고 작업도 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설계하고 내가 그 기획했던 카라반을 직접 손으로 만드시니까 얼마나 신중하고 꼼꼼하게 만드셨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캠박스 초창기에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 관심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자, 오늘은 어떤 제품이죠?
소울메이트 삼이공이라는 모델인데요. 소형 카라반이어서 첫 번째로는 견인 면허가 필요가 없습니다. 차, 차에다가 견인봉만 설치를 하시면 어, 마음대로 끌고 다니실 수 있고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소형 면허 같은 경우에도 하루면 딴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도 필요 없이 그냥 한 1시간 정도 연습을 좀 하시면 끌고 다닐 수 있을 정도니까 부담 없이 어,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겠죠.
가장 큰 장점이 가격이에요.
그렇죠. 소형 카라반이니까 가격도 싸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은 소형 카라반, 면허가 필요하면 소형 카라반이라고는 하지만 생각보다 가격이 싼 게 없어요. 그런데 소울메이트 삼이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천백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해 천백만 원이면
그렇죠. 부가세 환급받는다고 치면 천만 원인 거예요.
사실 요즘 카고 트레일러에 루프탑 올리는 분들 많이 계세요.
네.
그렇게 해도 천만 원이 넘어가요.
그렇죠. 네. 요즘 카니발도 많이 이제 인기가 있고요. 뭐 그거 외에 큰 차들 있죠. 에스유브이, 산타페, 팰리세이드 뭐 그런 것들에 작업을 하셔가지고 차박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편하게 꾸미다 보면 천만 원 쉽게 넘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꾸민 거, 원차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이렇게 그 여행 가실 때만 달고 다니는 요 소형 카라반에 천백만 원이라는 거는 엄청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
사실 고급 텐트 같은 경우 또 오백 넘어가는 것들도 있고 루프탑 텐트도 칠백 넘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네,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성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고생은 좀 하더라도 그 느낌을 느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음,
얘 같은 경우도 어, 텐트보다는 편하고 텐트만큼의 감성을 또 느낄 수 있다라는 두 가지 토끼를 잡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자, 가격 천백만 원 충분히 알아듣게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 보니까 거기에 또 천백만 원인데 뭐 열대 한정 이벤트까지 하고 있어요.
사실 천백만 원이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냥 박스 끌고 다니는 짐칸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열대 한정으로 정말 많이 작업을 하시는, 여기 앞에 보면 수납함, 전면 카트리지, 정말 그냥 모양만 낸 게 아니라 충분히 튼튼하고 공간도 넉넉한 스토리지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난방이 돼야 되잖아요. 무시동 히터까지 장착을 무상으로 하는 게 열 대까지만 가능합니다.
여기 백이십 개월 할부까지 진행이 가능하대요.
네, 신, 신용에 문제가 없으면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 내시면 그냥 바로 끌고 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만 원이네? 사실 이 정도의 엄청난 프로모션이면 제가 봤을 때는 줄 서서 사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줄을 서야 된다는 거. 지금 주문을 하신 분이 너무 많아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 정확한 시간은 전화 상담을 하면서 문의를 하시면 정확한 출고 시간은 알려드릴 거고요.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예전에 캠핑이너스 이런 이벤트 했는데 굉장히 빨리 끝났다면서요.
네, 어, 캠핑이너스에서는 이제 이렇게 프로모션을 진행을 할 때가 간혹 있거든요. 지금 열 대 한정이라고 했잖아요. 이전에도 이제 열 대 한정으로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 단 삼 일 만에 열 대가 다 나가서 어, 프로모션 적용을 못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도 지금 부산 전시장에 나와 있잖아요. 부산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 지금 열 대 한정입니다. 요것도 금방 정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일단 제가 힌트를 드리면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하셔서 일단 침을 발라 놓으세요. 그래서 내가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자격을 먼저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외관부터 보려고 하는데요. 어, 앞에 귀여운 두 개의 창이 제 시선을 끄네요.
네, 요런 가성비의 제품에서는 뭘 많이 뺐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잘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 요 카라반 창도 사실은 비용이 상당히 올라가는, 이런 가격대에서는 비용이 상당히 차지하는 부분이거든요. 전면에 창을 이렇게 두 개 크게 내주셨기 때문에 개방감, 개방감도 좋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카라반 창이기 때문에 암막 기능이라든가 어, 모기장 기능이 들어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자, 전면뿐만이 아니라 양쪽 측면에도 큰 창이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으로 와보면 측면에도 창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마주보게 창이 있습니다. 마주보게 있으니까 양쪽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싹 불어 들어오겠죠. 그리고 모기장 기능이 있기 때문에 벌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오프닝에서 실장님 말씀해 주셨는데 캠핑이너스 대표님이 캠핑카 카라반 관련 업무를 되게 오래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튼튼하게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튼튼한 건 기본이고요. 내구성이 좋고 튼튼한 건 기본이고 에이에스 확실한 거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특별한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 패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단열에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패널 보면 이 패널 자체로는 강성이 좀 떨어져서 안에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프레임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프레임이 있는데 그 프레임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단열이 아무리 잘 돼 있어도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이 전달이 돼요. 그래서 안에 프레임이 지나가는 부분에 결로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캠핑이너스 대표님이 요 프레임에 결로가 안 생기게 내부 작업을 한 부분에 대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의 프레임이 알루미늄으로 들어갔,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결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점이 가장 큰 요 프레임의 장, 요 패널의 장점이죠.
자, 후면 공간인데요. 어, 귀여운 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후면 공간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벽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요 후면 공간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창문을 다시거나 전면처럼, 아니면 이런 식으로 서비스 도어를 다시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안에 짐을 넣었다가 뺐다 하는 것도 편하고, 또 창문을 달면 그만큼 개방감이 좋아지는데, 어, 나는 그거보단 단열이 조금 좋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원래 기본 구성인 채로 벽체로 구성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도어 열고 그 안에 모기장 설치해가지고 여기 쇼바 설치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하면 창문을 설치하시면 되죠.
쇼바를 기본으로 작업해 주시죠.
그렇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손을 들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쇼버가 기본 장착이 됩니다. 얘는 지금 전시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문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업이 돼서 나온 차예요.
자, 이제 측면 공간입니다, 실장님.
네.
자, 창이 또 큽니다.
네, 양쪽으로 똑같은 사이즈의 창이 있기 때문에 통풍이 아주 쉽고요. 그 다음에 옆면에 디자인만 봐도 그 각진 게 아니라 이렇게 앞뒤로 굴곡이 되어 있어서 나중에 내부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또 감성적인 부분이 됩니다.
자, 실장님 실내 공간 들어왔는데 와, 진짜 넓어요.
네. 제가 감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넓은 거는 제가 밖에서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딱 들어오면 정말 그냥 답답한 박스카에 들어와 있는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들어와 보니까 요 아까 요 굴곡진 부분, 요 부분이 편백나무로 이렇게 내부 작업을 하셨어요. 그런데 요게 또 너무 많으면 약간 올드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근데 딱 필요한 부분 포인트로 작업을 해주셔서 기분 좋게 젊은 감성을 유지하면서 느낄 수 있는 카라반을 만들어 내셨어요.
맞아요. 원목 느낌이 바닥에 하나, 옆면에 하나, 천장에 하나, 사이드에 하나 딱 포인트 제대로 주셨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조명 들어온 것도 기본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천백만 원 추가금 없이 기본으로 나가는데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고급진 느낌을 또 유지해 내셨어요.
실장님, 보니까 있을 게 다 있어요.
네.
상부장 있고 화면에 보이는 하부장도 보이고 다 있네.
네. 네, 기본적으로 여기 밑에 부분에 있는 것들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 상부장이랑 에어컨은 또 원하시는 분들에게 작업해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사실 지금 이게 기본형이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캠핑이너스의 또 장점, 원하시는 것들 추가로 다 만들어, 여기다가 침상 만들어 주세요 하면 또 만들어 주실 거고,
그렇죠. 지금 여기 하부를 보면 이렇게 예쁜 의자가 두 개가 있잖아요. 요걸 이제 의자로 만들어 주셔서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보강을 해 주셨는데, 실제로 여기가 이렇게 의자가 된 이유는 밖에 바퀴가 있잖아요. 바퀴 하우스에, 휠 하우스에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의자로 쓰시면 또 나름대로 기능이 있어서 좋은데, 만약에 네 명이 좀 편안하게 눕고자 하시면 여기에 요 부분이 좀 장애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높게 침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요렇게 높게 침상을 만들면 장점이 또 하나 있는 게 수납 공간이 하부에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하부의 수납 공간, 사 인이 잔다라고 하면 사 인이 가는 짐은 또 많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생기고 침상도 편안하게 공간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어, 장단, 장점이 더 생기는 거죠.
뭐 원하시는 것들은, 원하시는 옵션들은 모두 다 가능하니까요.
그렇죠. 더하거나 빼는 게 모두 다 가능하니까요. 내가 내, 캐, 내 캠핑에 맞는 제품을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 캠핑이너스에 전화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요렇게 침상 작업을 하시면 침상 사이즈가 천백에 천구, 아, 이천백에 천구백입니다. 그러니까 네 명이 눕는 공간으로는 충분한 거죠.
지금 우리가 앞에서 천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거기에 무시동 히터 나가고 스토리지 박스 나가고 딱 열 분 한정해서, 그럼 이 보이는 에어컨 이런 것들은 옵션이겠죠?
그렇죠. 네, 상부장, 에어컨, 지금 요 뒤에 있는 이제 문으로 작업한 부분은 작업을 하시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그대로 두셔도 충분히 쓸만한 차입니다.
자, 실장님, 우리 소형 카라반 쓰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하게 느끼는 부분이 수납 공간이 좀 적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하부장이 기본으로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하부장이 그 앞에서 보면 각 때문에 좀 작아 보이겠지만 이 위에서 보면 상당한 공간이거든요. 제가 한번 문을 열어봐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열면은 이 안에 어, 실제로 제일 많이 부피를 차지하는 거는 이불이거든요. 평소에는 치워두는 게 좋고 안 보이는 곳에. 그랬을 때 이렇게 이불장으로 쓰시면 딱 적당한 사이즈의 하부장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편백나무로 엣지 있게 만들어주신 그 윗공간도 활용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수납장이라고 하면은 한 요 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깊어서 이불이 들어가는 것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 위에 상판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뭘 작업을 하실 때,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한 이제 요리 작업을 하실 때도 훨씬 편안한 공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지금 그 공간이 굉장히 커요.
네.
근데 나는 여기에 주방을 만들고 싶다. 수전을 설치하고 청수통, 오수통 설치해서 이것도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그러니까 어, 소형 카라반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최대한 미니멀하게 하는 게 권해 드리는 부분이지만, 저도 애가 셋이잖아요. 아이가 있으면 아무리 미니멀해도 좀 필수적으로 조금이라도 있는 게 좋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청수 탱크도 조금이라도 있어가지고 내부에서 좀 쓸 수 있게, 그리고 뭐 전기시설을 좀 하면 인덕션이라든가 전자레인지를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들한테 바로바로 뭘 해줄 수 있는 게 좀 좋으니까 불을 피워야 되는 불편함을 좀 줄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실장님, 이 차는 소형 카라반입니다.
네. 네.
어떤 차로 변신하죠?
소형 카라반의 기준이, 면허 없이 할 수 있는 소형 카라반의 기준이 칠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얘는 칠백오십 킬로그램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어, 뭐 굳이 따지자 그러면 소형 승용차, 뭐 아반떼 같은 차로도 끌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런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에스유브이를 소, 수, 소유하고 계실 텐데, 에스유브이면 우리나라의 어떤 에스유브이도 아주 간단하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 뭐냐 하면, 소형 카라반이어서 칠백오십 킬로그램이지만 뒤에 있는 축, 엑슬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오십 킬로그램을, 어, 실을 수 있는 엑슬을 쓰셨어요. 그만큼 내부가 엄청 튼튼하다는 걸 강조하고 싶네요.
자, 대표님 오셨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 캠핑이너스 최상권 대표입니다.
볼 때마다 대표님 느끼는데 되게 인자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코리아 캠핑카쇼에 세 개의 라인업을 갖고 오셨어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소울메이트 삼이공을 소개를 했고요.
네.
나머지 두 가지 모델 빠르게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쪽에 보면 알바트로스 사오공 에스라고 저희가 정박형 모델입니다. 정박형 모델인데 만약에 내가 좀 끌고 다니고 싶다 그러면 로드형으로도 변환이 가능한 카라반이에요.
어, 앞모습이 약간 사람 같아요.
네.
코 있고 눈 있고.
네, 이게 이제 유럽의 예, 예전에 천구백삼십 년도에 제작한 그 영국의 그 칼라이트라는 회사에서 만든 카라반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 디자인을 저희가 좀 쓰겠다 이렇게 허락을 받고 만든 카라반이에요.
오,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앞부분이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네. 이게 지금 요런 카라반들이 지금 캠핑장에 그 빈티지 카라반 전용 카라반, 전용 캠핑장에 이 카라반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그 카라반 사이즈가 적기 때문에 저희가 확대를 시킨 거예요.
아, 좋습니다.
네, 네,
대표님, 지금 앞에 색깔이 약간 파란색이잖아요.
네, 네.
색깔도 변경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색깔도 뭐 오렌지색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 화이트 톤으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실내 되게 궁금하거든요. 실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예, 한번 보시죠.
좀 전에 저랑 실장님이랑 봤던 모델은 소울메이트 그 평상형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어, 가구부터 빵빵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정박형으로 설계가 돼 있는데, 이제 그 캠핑장에 가면 이제 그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이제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을 뺐어요. 그러면 공간이 훨씬 넓어지니까. 그래서 저쪽에는 또 변환 침대로 해서 한 명이 또 잘 수 있어요. 이쪽에 킹 사이즈 침대에서 세 명이 자고 저쪽에서 한 명, 그래서 총 네 명이 잘 수 있습니다. 그 여기는 뭐냐면 이제 그 뭐 연인이나 왔을 때 이제 여자친구나 우리 와이프들이 이제 여기서 화장하는 공간, 네, 화장하는 공간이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가 기본으로 탑재가 돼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대표님 정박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로드용으로 써도 될 정도거든요.
네, 로드용으로 써도 돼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네, 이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삼백구십만 원.
예.
거기에 만약에 로드용으로 하게 되면 이천오백구십만 원.
예. 네, 이 엑슬이 이제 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오. 자, 그러면 이천삼백구십만 원 부가세 포함 가격이죠.
네, 맞습니다.
들어간 옵션 내용 쭉 한번 알려주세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요 냉-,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기본으로 열대 한정에서 바닥 난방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아, 이것도?
네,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원하시면 여기 지금 냉난방기 구평형이 들어가 있거든요. 침대 밑에. 이제 그 요거는 이제 별도 옵션으로 하시면 됩니다.
좀 전에 봤던 소울메이트도 그렇고요. 이 원목 포인트가 전 되게 마음에 드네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거울이 색상이 변해요. 엘이디가 원하는 이제 그 분위기로 바꿀 수 있어요.
여자분들 좋아하겠어요.
예, 예, 맞아요. <laughs> 어제도 이게 그 관람 오신 분들이 들어오시고 와 하시더라고요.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 모델 또 있죠?
네, 네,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자, 지금 보이는 제품은 알바트로스 사오공 알이네요.
네. 요거는 이제 로드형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함이 이제 앞쪽에 양쪽으로 관통되는 수납함이 기본으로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 저쪽하고 똑같이 이제 요 문을 열면 굉장히 바람이 잘 통하거든요. 에어컨 없이도 굉장히 시원하게 돼 있어요.
자, 보니까 이것도 지금 열 개 한정하고 있어요.
네, 이거 열대 한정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저희 그 인산철 배터리 삼백 암페어를 무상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무상 증정.
오, 삼백 암페어의 무상, 그래도 한 이백은 할 텐데.
네. 예, 이백만 원 상당의 이제 그 프로모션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님 지금 외관 보니까 약간 굴곡이 있어요.
네. 예. 요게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쪽 정박형하고 똑같이 같은 몰드로 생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라운드가 약간 좀 여성적인 그런 라운, 라운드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되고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보면 지금 무버도 설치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저거는 옵션이죠.
예, 요건 옵션이고, 요 빈티지 휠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휠이 진짜 좀 인상적이에요.
예, 네, 거의 얼굴이 비칠 정도로 반짝반짝한 쟁반휠이에요, 쟁반휠.
저희가 오늘은 맛보기로 보여드리고 저희가 직접 본사로 가가지고 집중 리뷰를 할 건데, 그래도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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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시죠.
대표님, 이게 이천만 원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좀 가전이 좀 많이 빠지긴 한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한번 보시죠.
네. 오, 티비가 올라오나요?
네, 티비가 올라옵니다.
이거 몰랐네요.
네, 티비가 올라오고요. 이게 삼십이 인치 티비가 여기 설치가 되고요.
어, 속도 빠른데요?
네. 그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세팅을 해 놓으면 거기에서 멈춰요.
아,
여기에 이제 티비가 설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냉장고가 이백 리터가 기본입니다.
어, 오.
여기가 지금 빌트인으로 돼서 가구처럼 보여서, 예, 냉장고처럼 안 보이는데 여기 보면 냉장실, 냉동실, 예, 굉장히 큰 냉장고가 있어요.
그니까요. 굉장히 큰데요? 투도어네요?
네, 투도어예요. 그리고 여기 수납, 작은 이제 수납함도 있어요. 예, 예, 조그만 수납함.
음. 아, 이 지금 다 숨어 있어요, 가전이.
예, 예, 여기 와인 냉장고도 기본으로 저희가 같이 가.
아, 와인 냉장고까지 있네요?
예, 예.
오.
네.
아, 티비 같은 경우는 저렇게 놓으니까 안 볼 때는 풍경 보고 티비 보고 싶을 때는 올리고, 너무 아이디어 좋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이제 상부 수납함이 다 있어서 이제 그 원하는 이제 그 짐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도 양쪽에 깊은 수납함이 있어요. 네.
오. 대표님, 지금 머리 위에 있는 거 루프 에어컨 맞죠?
네. 네, 요건 루프 에어컨인데 요건 이제 옵션으로 적용되는데, 요건 이제 이거를 다르셔도 되고 아니면 벽걸이를 다르셔도 되고, 그건 이제 고객들의 취향에 맞춰서 만약에 나는 태양광을 많이 놓고 싶다 그러면 이걸 빼시고 이제 벽걸이를 다르시고 그렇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 사 인 가족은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카라반이네요.
네. 네. 네.
이거 그러면 스펙을 한번 알려주세요.
네, 스펙은 저희가 요, 이 길이는 캐빈이 사, 사천오백이고요. 삼 미터 오십이고, 요 침상 사이즈는 이천백에 이천입니다. 그래서 사 인 정도가 취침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 테이블이 안 내려가도 여기서 한 명 정도는 그냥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샤워 공간도 저희가 다른 데보다 크게 만들었어요. 독립 샤워 공간에서는 저희가 천백에 팔백짜리가 가장 큰데 그거보다 이십 센티미터를 더 늘렸어요. 그래서 약간 샤워할 때 좀 넓게 샤워, 샤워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오늘 다 알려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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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다음 주에 한번 방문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소재부터 하나씩 여쭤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쭉 세 가지를 봤는데 어, 너무 매력적이에요.
네, 네,
라인업별로 특성별로 다 있어요. 뭐 정박형도 있고 가성비 카라반도 있고 풀옵션도 있고 너무 좋은데, 지금 열 대 한정 이벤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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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냥 이 토탈에서 열 대인 거죠?
아닙니다. 이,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각각 열 대. 네, 그래서 삼십 대입니다.
아,
토탈.
삼십 대요?
예.
각 라인업별로 어, 인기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네, 이거 지금 우리가 요거를 화물 카라반으로도 쓸 수 있어서 요즘은 좀, 좀 약간 미니멀하게 캠핑하시는 분들은 요 카라반을 선택하시면 되고, 저희가 요거를 계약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거는 로드형이지만 요거를 정박형으로 쓰신다고 계약하신 분도 있거든요.
아, 그럼 정박형이면 사실 좀 가격이 다운되나요 또?
네, 네. 어, 그렇죠. 네, 가격이 좀 다운되는 경우도 있어요.
오.
왜냐하면 엑슬이 이제 주행용에서 정박용으로 바뀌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빠질 수 있어요.
자, 관심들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는 지금까지 캠박스 피디였고요.
네, 저는 최상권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캠박스.